지난 금요일 뉴욕 증시는 빅테크에 대한 실적 우려가 완화되면서 하루 만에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당일 발표된 물가지수가 시장 예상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은 점이 금리 하방 재료로 기능했습니다. 삼월 개인 소비 지출로 추산한 물가지수는 전월비 영 점 삼 퍼센트 증가하며 예상과 일치했습니다. 식품과 에너지를 제외한 근원지수 역시 전월과 동일한 영 점 삼 퍼센트 상승세로 확인되며 전문가 예상에 부합했습니다. 시장금리는 하락했습니다. 벤치마크 금리인 미 국채 십 년물은 전일비 사 점 영 비피 내린 사 점 육육 퍼센트를 기록했고 정책금리 전망에 민감한 이 년물은 약보합 수준인 사 점 구구 퍼센트로 마감했습니다. 달러 인덱스는 전일비 영 점 삼이 퍼센트 상승한 백오 점 구사 포인트에서 거래를 마쳤습니다. WTI 유가는 어제보다 영 점 삼사 퍼센트 상승한 배럴당 팔십삼 점 팔오 달러로 종가를 형성했습니다. 전일 장 종료 후 예상을 웃도는 실적을 공개한 알파벳은 이날 십 점 이이 퍼센트 급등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역시 시장 예상을 웃도는 실적과 함께 주가가 일 점 팔이 퍼센트 올랐습니다. 전일 십 퍼센트 넘게 하락했던 메타는 이날 강보합세를 나타내며 추가 하락을 끊어내는 데 성공했고 아마존은 삼 점 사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이날 엔비디아는 육 점 일팔 퍼센트 상승했고 반면 지난주 상대적으로 주가 흐름이 양호했던 애플과 테슬라는 각각 영 점 삼오 퍼센트, 일 점 일일 퍼센트씩 내렸습니다. 업종별로 살펴보면 알파벳이 편입된 커뮤니케이션이 사 점 칠 퍼센트 오르면서 가장 견조했고 그 다음으로 아이티와 경기소비재가 강세를 나타냈습니다. 반면 유틸리티, 에너지, 금융은 시장 대비 부진했습니다. 이상 모닝브리핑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